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을 우러러. 사랑할 하느님 아버지 뜻 안에서 스승이신 예수님과 도움이신 성령님과 사랑할 성모님과 성요셉 아버지와 성미카엘 대천사와 하늘의 모든 거룩한 천사들과 성인들의 전구를 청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새로운 시대를 잘 준비할 수 있는 올바른 반향을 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인류가 이 진리에만 올바르게 똑바로 반향할 수 있도록 진리의 빛으로 그들의 닫힌 눈과 귀를 뚫어주시고 열어주시옵기를 갈망으로 청원드려 그들의 영혼 모두를 끌어안아 아버지 뜻에 봉헌드립니다. 또 미국과 대한민국에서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는 영적 전쟁, 유일한 마지막 보루인 트럼프 대통령이 이 악과의 치열한 선거, 이 부정선거라고 하는 이 프레임으로 씌워서 악이 마침내 승리하기 위해 갖가지 다양한 덫을 놓은 이 열악한 환경에서 아버지의 뜻이 트럼프 대통령을 도울 수 있는 선의 세력을 많이 파견하셔서 더 많은 사람이 일치단결하고 하나 되게 하시며 천상의 아버지의 천사군단을 글로리 천사뿐만 아니라 더 많은 천사를 파견하셔서 이제 아버지의 뜻, 그 뜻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며 완벽한 전체주의 세력의 패망이 하루빨리 모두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확실한 그런 증거를 인류에게 보여주면서 패망할 수 있도록 완전히 그 작은 뿌레기 하나까지도 캐내어 멸망시켜 주시옵기를 간절한 갈망으로 아버지께 청원드립니다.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뜻 선교회 윤피아 수녀입니다. 자, 오늘은 하나님께서 과연 어떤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셨을지 기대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저 보리는 또다시 하느님 아버지의 성심이라고 알게 된 큰 불꽃을 봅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자녀들아, 지금 이 시대는 기도 안에서의 전례 없는 일치를 요구한다. 너희 나라 미국은 잘못된 정보와 불법적인 선거 결과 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다. 내 뜻의 손에 의해 형성되었던 민주주의를 붕괴시키기 위한 움직임이 진행 중이다. 그러므로 나는 현직 대통령 트럼프를 합법적인 대통령 당선자로서 지지하라는 요청이 담긴 미국 국가 기도의 날을 요청한다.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기도 안에서 일치하여라. 기도는 형세를 바꾼다. 나는 너희 대통령이 다른 날을 정하지 않는 이상 새해 첫날을 이 기도의 날로 정하기를 바란다. 내가 바라는 것은 현직 대통령 트럼프가 법에 따라 계속해서 이 위대한 나라의 대통령으로 재직하는 것이다. 악의 거짓말이 진리를 압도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는 일치된 기도운동이 필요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진리 안에서 일치 단결하여 기도하는 것, 즉 악을 거스르는 행동을 하는 것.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누누이 누누이 반복해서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같은 말씀이신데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특별한 어떤 선포를 하지 않으시면은 1월 1일 첫날을 국가 기도의 날로 아버지께서 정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반향해야 될까요? 1월 1일이 되면 여러분 각자의 위치에서 행할 수 있는 희생을 꼭 하십시오. 배상과 보속, 이 아기 아버지께 드린 모욕과 역겨움을 제가 대신 배상 보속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고통과 희생을 사랑해서 이런 극기, 이런 희생, 뭐 이런 노동, 이런 다양한 뭐 예물 봉헌, 기타 등등 이런 것을 제가 행하오니, 이 의로움을 행하오니 아버지 이걸 받으시고 미국이 반드시 이 선과 악의 전쟁에서 민주주의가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열절한 마음으로 1월 1일 여러분 각자의 위치에서 반드시 배상과 보속하시는 무언가 하나씩은 꼭 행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걸 안 행한다. 이러면 올바른 반향이 아니죠. 이건 하느님께 속한 자녀들이 아니에요. 하느님께 내가 속한 자녀가 되고 싶다. 그럼 행동으로 보여드려야 됩니다. 행동으로 이런 어떤 당부를 하셨다. 그럼 그 즉시 즉시 하는 자녀가 하느님께 속한 자녀입니다. 여러분이 하느님께 속한 새 시대의 신적 새로운 새 피앗 교회의 주인공이 되고 싶어 나도 말만 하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주인공이 되고 싶고 하느님께 그 사랑받는 영혼으로서 선택받으려면 아버지께서 뭔가를 이렇게 요청하실 때 바로바로 행하는 영혼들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하느님이 그때서야 아, 쟤는 내 말에 이렇게 반향하는 진짜 나에게 속한 자녀구나라고 인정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왜? 천상의 나라는 공짜가 없으니까요. 말로만 행하고 뻔뻔하게 안 하는 것은 이 지상에서만 통하는 수법이지 절대 천상의 나라에서 그게 통한다고 생각하면 크나큰 착각이고 오산입니다. 자, 보시면 자녀들아, 지금 이 시대는 기도 안에서의 전례 없는 일치를 요구한다. 늘 하시던 말씀이시죠? 전례 없는 일치. 왜 일치가 중요하냐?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전 인류의 모든 사람이 마귀님 저희를 다스려주세요. 저희를 다스려주세요. 예를 들어 인류의 모든 사람이 70억 인구가 다 그렇게 맨날 정성껏 기도한다. 그럼 진짜 마귀가 다스리는 세상이 됩니다. 그럴까요? 안 그럴까요? 그렇겠죠. 똑같은 원리예요. 하느님 제발 저희를 어서 빨리 다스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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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갈망과 열망이 하늘에 치닫는데 하느님이 가만히 계실까요? 절대 아니죠. 그 올바른 반향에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게 천상의 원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한 뜻으로 일치해서 계속 끝없는 갈망으로 기도하면 그 반향을 보시고 아버지께서 역사하실 수밖에 없고 바꾸실 수밖에 없고 이기실 수밖에 없는 이런 게 일어난다라는 거죠. 가만히 앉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는데 하느님이 개입하실 수는 없는 거라는 겁니다. 그거는 진리의 그런 법칙은 없다라는 거예요.
너희 나라 미국은 잘못된 정보와 불법적인 선거 결과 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다. 지금 그렇죠. 미국의 상황이. 미국의 모든 대중매체가 다 거짓을 말합니다. 그나마 폭스뉴스 같은 게 그나마 진실을 조금 말했었는데 지금 폭스뉴스마저도 진실을 말하지 않아요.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많은 돈으로 다 매수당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다 잘못된 정보와 불법적인 선거 결과를 매일 방송으로 내보낸다는 겁니다. 그러면 아둔한 영혼은 깨닫지 못하고 진리가 뭔지도 모르고 들어본 적도 없는 사람은 어머 지금 바이든이 당선됐대 대통령인가 봐. 이게 반향할 수 있는 나라가 그게 다예요. 이런 비참한 현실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내 뜻의 손에 의해 형성되었던 민주주의를 붕괴시키기 위한 움직임이 진행 중이다. 자, 민주주의는 하느님이 원하시는 체제다. 저기 다 저렇게 쓰여 있습니다. 명백하게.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는 하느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체제라는 게 저기 저렇게 드러나 있어요. 내 뜻의 손에 의해 형성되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천상의 나라의 질서를 이 지상에서 구현하려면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밖에는 답이 없어요. 그 체제가 하느님이 반기시는 체제고 하느님이 만드신 체제라는 걸 저기 저렇게 입증하셨단 말입니다. 그러니 그것에 반하는 공산주의는 다 하느님이 원하시는 체제가 아닙니다. 마귀가 원하는 체제지. 입증이 되죠. 아니 이런 착각을 하거든요. 아이 뭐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뭐 이렇게 나빠, 다 같이 잘 살자는데. 이런 아둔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게 다 학교에서 전교조 선생님들이 이상한 것을 가르쳐서인데 여러분 사회주의 공산주의는 하느님의 나라가 원하시는 질서가 아니에요. 그건 다 마귀가 세워놓은 질서입니다. 그리고 절대 그렇게 평등해질 수 없어요. 아니 수십 년의 세월을 통해서 전 인류가 공산주의를 했는데 다 패망했잖아요. 소련 망하고 다 공산주의 망하고 이제 중국 하나 남은 거예요. 괄목할 만한 세력 중에. 중국 반드시 망할 겁니다. 저거 오래 못 가요. 전문가들이 다 그렇게 일컫고 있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이. 중국이 엄청 힘세고 득세하고 돈 많은 것처럼 보이는 건 다 쇼에 불과해요. 상위 몇 퍼센트에. 그러나 그 세력이 하느님이 다스리시는 세상이 오면 절대 살아남을 수가 없겠죠. 왜? 하느님의 세상, 하느님이 다스리는 세력에 반하는 세력인데 당연히 없어질 수밖에요. 그래서 민주주의는 아버지가 원하시는 체제라는 게 저기 나왔고, 그러므로 나는 현직 대통령 트럼프를 합법적인 대통령 당선자로서 지지하라는 요청이 담긴 미국 국가기도의 날을 요청한다. 자, 미국 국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을 만드셨대요. 만드시겠대요. 요청하신대요. 자, 여기서 다시 말씀드리는 기도는 제가 말씀드렸죠. 행동으로 옮긴다. 희생과 고통을 감수하면서. 즉, 그 희생이라는 것은 의로움의 정신이다. 아닌 것을 아니라고 할 수 있고 진리의 근거에서 진실과 사실이 아닌 것에 대항하고 반박할 수 있는 이런 의인의 정신. 이런 게 다 기도해라 라는 것은 이런 정신이 다 내포되어 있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기도 안에서 일치하여라. 또 일치하여라 이렇게 하셨어요. 일치는 막강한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겁니다. 그 동방의 나라는 예수님을 마지막 시대에 증언하는 나라가 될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데가 있어요. 메시지가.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동방의 나라 중에 과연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나라가 어디가 있을까요? 일본? 일본일 리가 없죠. 거기 그리스도교인 얼마 있지도 않습니다. 그럼 중국일까요? 중국 공산주의 나라인데 과연 예수님을 증언할까요? 아니죠. 우리나라예요. 동방의 나라는 마지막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나라가 될 거다라고 말씀하신 게 바로 우리나라라고요. 그러면 지금 이 말씀은 굉장히 심도 있는 포괄적인 내용을 담고 계시는 말씀이신데 무슨 말이냐면 이 동방의 나라에서 1월 1일에 이런 기도에 미국 국가기도의 날에 걸맞춰서 예를 들어 우리가 배상과 보속과 희생을 하고 고행을 하고 극기를 한다. 그러면 그 배상과 보속과 희생을 사랑하고 고통을 사랑해서 아버지께 뭐 기도도 드리고 뭐 고행도 하고 예물봉헌도 하고 이런 것들을 한 것이 하느님께 바쳐지죠. 그럼 그게 눈덩이 작은 것 하나 이렇게 굴리는 에너지가 돼요. 근데 여기서 기도하고 배상하고 보속하고 희생한 게 작은 눈덩이에 불과하지만 하느님께서는 이제 이걸 받으시고 이 기도와 우리의 열망과 이런 갈망을 받으시고는 그 에너지를 아버지께서 필요하신 곳에 이렇게 주신다는 말이죠. 그럼 이제 이 에너지를 가지고 미국이나 유럽에 가셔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이 미국 국가기도의 날에 맞춰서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끔 얼마든지 역사도 하실 수 있고 다양한 방법으로 거기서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게끔 정의가 들게끔 역사도 하실 수 있고 이렇게 쓰신다는 거예요. 그 에너지를. 그러면 작았던 눈덩이가 거기에 그 대륙에 가면 이 작은 눈덩이가 계속 굴려져서 엄청나게 큰 눈덩어리가 되는 이게 바로 일치의 효용과 극대, 효용의 극대입니다. 그래서 이 눈덩어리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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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지면 엄청나게 큰 눈덩어리가 되잖아요. 처음엔 이렇게 작았던 게. 그게 바로 일치의 엄청난 효용과 가치예요. 또 희생과 배상과 보속을 아버지께 바쳐드렸을 때 아버지께서 그것을 어떻게 쓰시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효용과 가치가 커지게 되는 이런 원리입니다. 그렇게 막강한 힘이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인식하시고 우리나라부터 이 희생과 배상과 보속을 통해서 아버지께 바쳐드리면 그거를 가지고 아버지께서 또 다른 대륙에 가서 역사하시고 사람들의 마음을 바꾸고 정서를 바꾸고 생각을 바꾸고 이렇게 해서 자꾸자꾸 선의 역사가 더 크게 더 크게 일어나게끔 그거 하실 것은 이제 그것은 아버지가 하실 일이다. 우리는 그 에너지와 총칼과 무기를 아버지께 바쳐드리고 봉헌드리는 역할을 우리가 하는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는 형세를 바꾼다고 저기 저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형세를 바꾼다. 인간적 이해로는 잘 이해가 안 가시죠. 아, 무슨 나의 묵주기도 한다니 뭐 이렇게 대단하게 마귀를 무찌른다고 총칼도 아니고 핵폭탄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그거는 본질에만 치우친 사고방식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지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 시대에 핵전쟁이나 폭탄 던진다는 다고 해서 그게 그런 전쟁을 지금 시대는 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생화학 전쟁, 예를 들면 저 중국이 우한 괴지를 퍼뜨려서 전 세계를 마비시키는 걸 보세요. 지금은 이런 걸로 세상을 움직이고 프레임에 가두는 시대지 무슨 폭탄 터트리고 핵전쟁 터트리는 그런 시대는 과거에 그 방법을 써먹었던 거고 지금은 이런 생화학적 방법 있죠. 이런 균을 퍼뜨리거나 대중매체를 이용해서 사람들의 사고방식을 완전 세뇌시키거나 이런 방법을 통해서 인류의 정신을 몰살시키는 이런 수법을 마귀가 쓴다라는 것을 잘 이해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그런 본질을 움직이는 힘이지 이렇게 겉에 보이는 형상을 뭐 좌지우지하는 이런 에너지가 아니다. 그래서 본질을 움직이는 힘이기 때문에 형세를 바꾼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나는 너희 대통령이 다른 날을 정하지 않는 이상 새해 첫날을 이 기도의 날로 정하기를 바란다. 트럼프 대통령이 별 말씀이 없으시면 새해 첫날 1월 1일은 우리는 각자의 위치에서 희생과 배상과 보속을 하면 됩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현직 대통령 트럼프가 법에 따라 계속해서 이 위대한 나라의 대통령으로 재직하는 것이다. 즉 하느님 아버지께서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시는 하느님이 사랑하시는 영혼이라는 것을 여러분 지금 확인하셨죠. 그리고 그가 승리했다라는 것을 또한 저렇게 입증해 주시는 겁니다. 사실은 그가 승리한 대통령이라는 것을. 악의 거짓말이 진리를 압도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는 일치된 기도운동이 필요하다. 그 일치의 효용과 가치는 제가 좀 전에 눈의 비유, 젓가락의 비유 이런 다양한 비유를 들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일치가 왜 중요한가? 왜 하나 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가? 그래서 이런 우리의 희생과 배상과 보속과 고통을 사랑하는 의인의 정신으로서의 기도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류에 개입하실 수 있는 이유가 되고 명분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더 막강하고 강력한 많은 기도를 드리면 드릴수록 그 분량과 크기만큼 하나님께서는 더 많이 개입하시고 더 많이 개입하시고 더 빨리 단축시키고 단축시키고 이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이고 우리가 해드릴 수 있는 것은 이거예요. 그래서 각자의 위치에서 반드시 여러분이 이제 1월 1일이 얼마 안 남았는데 그때가 되면 여러분 스스로 하실 수 있는 다양한 희생들이 있으실 거예요. 다양한 고통을 사랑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 중에 몇 가지를 정하셔서 정말 나라를 사랑하시면, 정말 하느님의 뜻이 세상을 다스리기를 원하신다면, 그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여러분이 정말 열망하고 갈망하신다면 그것을 직접 행하는 그런 주인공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2020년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주신 메시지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